오늘은 세계유산 백제역사유적지구 다섯 번째로 부여 관북리유적과 부소산성을 찾아갑니다. 관북리유적은 이천일 년 사적 사백이십팔 호로 지정된 사비성의 왕궁터가 있던 곳으로 추정되는 부소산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부소산성 정문 매표소를 지나 부소산문으로 들어갑니다. 세 갈래 길에서 왼쪽으로 갑니다. 완만한 도로를 걸어가면 왼쪽에 왕실 기원사찰로 추정되는 서복사지가 있습니다. 그곳에서 더 가면 오른쪽에 반월루, 왼쪽으로 사자루 표시가 보여 사자루 쪽으로 올라갑니다. 부소산성은 천구백육십삼 년 사적 오 호로 지정된 사비성 또는 소불이성이라고도 하였습니다. 부소산은 해발 백여 미터로 높지 않은 산으로 제일 높은 곳에 사자루가 있습니다. 사자루 현판은 의친왕 이광이 썼다고 합니다. 사자루 현판 뒤쪽에는 김규진이 쓴 백마장강이라는 글씨도 걸려 있습니다. 그곳에서 내려와 오른쪽으로 가면 백화정과 낙화암이 있습니다. 백화정은 낙화암 위에 있는 정자로 나당연합군 공격으로 사비성 함락시 이곳 낙화암에서 목숨을 버린 궁인들의 넋을 추모하기 위하여 천구백이십구 년 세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낙화암은 부소산 북쪽 백마강을 향하여 서 있는 바위입니다. 백제 멸망 시 궁인들이 떨어져 순절하였다는 슬픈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.
비가 많이 내려 고란사는 못 가고 내려오다 반월루로 갑니다. 반월루에서 부여 시내를 바라보고 내려와 답사를 마칩니다.